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교육개발원에서 근무 중인 박레아라고 합니다. 저는 개구리알 영어스쿨로 공부를 한 지 삼 개월 되었습니다. 음, 일단 첫 번째로는 영어 표현을 늘리는 게 가장 저한테는 큰 목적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정확한 발음으로 영어 말하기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어학연수를 한번 다녀왔었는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썩 많이 영어를 쓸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래도 여기서나마 크게 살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가장 먼저 타 사이트에 비해서 일단 카테고리가 되게 심플하고 정확하고 신속해서 저희가 보기 쉽고 누구나 이용하기에 되게 좋은 것 같고 친숙해서 일단 고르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는 그런 카테고리가 되게 그런 정확한 핵심 요소들만 딱딱 있으니까 반복적으로 봐도 재밌고 그리고 신선하고 무엇보다도 몰입도가 높아져가지고 더 집중 있게 공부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어학연수를 다녀와서 그 외에 음, 쓸 수 있는 영어 표현들을 더 다양하고 더 재밌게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, 무엇보다도 구강 구조를 같이 보여주시면서 같이 발음 공부를 해주실 때 저, 제가 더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그에 따라서 발음이 좋아지니까 회화를 하면서 제가 특히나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 외국인과 대화를 할 때도 좀 더 신나게 자신감 있게 하는 게 더 좋아서 하고 있고요.
Excuse me.
Excuse me.
Excuse me.
Excuse me.
Excuse me.
Excuse me. 어, 같은 단어에서도 이렇게 똑같은 말이어도 그 상황에 따라 억양이 달라지고 발음도 조금씩 달라지는 거를 보면서 제가 좀 더 정확한 표현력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어, 뭔가 추가적으로 이렇게 예를 들자면 어, 재채기를 했을 때 아, 내가 이런 말 할 수 있구나 하는 그런 정보를 주는 것 자체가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제가 더 배울 수 있는 그런 고급 정보. 네, 어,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든 내가 할 수 있을 때, 내가 하고자 할 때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도록 제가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인들에게 어, 추천을 하고요. 특히나 이제 친숙하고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이 개구리알 영어 스쿨이 있기 때문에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께도 제가 추천을 합니다. It's fun, easy, and really works! <laughs>